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이 레키스틱 Z폴 중에 알루미늄 합금으로 된 모델이 요래 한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스틱을 좀 험하게 쓴다 하시는 분들이 좀 강한 스틱을 원한다, 나는 스틱이 좀 부러질까 봐 불안하다, 좀 튼튼한 걸 원한다, 이러신 분이 선택하면 좋은 스틱입니다. 이렇게 이름이 마카루 fx ta 알루미늄 합금 스틱입니다. 이렇게 플러스 100으로 나오는데, 플러스 100 구성품은 지금 3월 달부로 카라비너가 없어진 상태고, 벌크로 타이 두 개랑 고무마개 두 개입니다. 검정 고무마개 두 개가 이렇게 구성품이 바뀌었다 하는 거고, 여기에 지금 케이스 안에 들었는 걸 빼놓은 상태고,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케이스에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플러스 100 구성품이 있는 기고, 구성품은 스틱 구매하면서 사시면 10,000원 정도 차이 나는데 별도 사시면 한 30,000원 지금 차이가 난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필요하신 분은 플러스 100을 구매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하는 건데, 이렇게 플러스 100 택도 이렇게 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가격은 이렇게 플러스 100 구성품 있는 게 30만 2,500원으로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24만 2,000원이 되고, 구성품을 빼면은 28만 7,500원에 23만원의 실판매 가격이 됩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좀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듬뿍 듬뿍 드리는 채널이니까 이 홈에 플러스를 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플러스 직접 드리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면 된다 하는 거고, 그리고 Z폴은 이렇게 접은 길이는 40cm가 되고 다 폈을 때는 110에서 130이 나온다 하는 게고, 알루미늄 합금인 만큼 무게가 298g, 무게는 조금 나간다. 그 대신에 튼튼하다. 장단점은 왔다 갔다 주고받고 하는 거죠. 무게가 많이 나간다 하면은 튼튼해지고, 무게가 가벼워진다 하면은 가격이 비싸지고, 그런 장단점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체질이 차이가 있다 하는 거고, ELD 잠금 장치를 쓰고 있다 하는 거. 이렇게 했을 때 Z 형태가 되니까 Z폴이라고, 관절형이라고도 하고 Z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을 쭉 당겼어. 짧게 잡고 당기면 딱 소리와 함께 여기가 튀어 올라오는 형태로 되어 있고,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고, 여기에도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도 붙어 있고, 각각 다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로 나갑니다. 홀로그램이 없으면 이제 본사에서 수리를 해주지 않는다 하는 그런 점이 있는데, 인터넷이나 해외 직구했는 상품들이 요 홀로그램이 없이 인터넷상에 좀 가격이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다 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수리 필요 없고 그냥 쓰다가 고장나면 버린다, 그러신 분은 인터넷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싸다 하는 거고, 수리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구매를 하셔도요, 정품이 있는 거를 확인하시고 홀로그램이 붙어 있나 없나를 확인하시고 구매하는 게 현명한 구매 방법이다 하는 겁니다. 요 길이가 지금 다 폈을 때 최단이 110cm가 나오고 최장은 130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쭉 20cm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130까지 나오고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스피드 락 레버를 잠가주면 끝나는 형태인데, 그립은 아르곤 그립에 롱 그립을 사용했습니다. EVA long 그립을 사용했고, 평상시에는 위에를 잡고 다니지만은 응급할 때 뭐 급경사가 나왔을 때는 밑에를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립의 효율성이 뛰어나고 접지력이 뛰어나다. 그 다음에 헤드 부분에도 아르곤 헤드 그립을 쓰고 이 부분에도 실리콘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을 때 손바닥이 짝짝 붙는다 하는 겁니다. 가장 편리하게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스틱으로는 요 마카루 fx ta 제품을 추천드리고, 이 스킨 스트랩 4.0 끈을 사용해서 끈 자체도 엄청 질기다 하는 게고 그립도 훼손이 잘 안 된다 하는 게, 레키 스틱의 장점은 그립이 뛰어난 그립을 쓰고 있다 하는 거와 스트랩 끈이 효율성인 스트랩 끈을 쓰고 있다 하는 게 장점이다 하는 거고, 내구성이 뛰어나다 하는 게 장점입니다. 14mm와 밑에 하단대 세 칸은 14mm고 중간은 16mm, 손잡이는 18mm 대를 쓰고 있습니다. 플러스백 구성품이 있는 게 24만 2천원 실판매 가격이고 없는 건 23만원이 실판매 가격입니다. 여기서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은 홈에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고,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브리즈숍 반장갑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태가 48,000원 되어 있고, 레키 스틱을 잡는 그립감에 최적화된 장갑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장갑은 6번부터 11번까지 나오는데 6, 7번은 여성용이라 보시면 되고 그 뒤로는 남성용인데, 여기 지금 9번인데 제 손에는 8번이 딱 맞다. 여기 이렇게 됐을 때 장갑은 좀 타이트하게 나와야 폼 나고 이게 돌아가질 않는다 하는 거죠. 잡았을 때, 접지됐을 때 이 타이트하게 끼는 게 맞다 하는 거. 남자 손이 적으면 8번, 9번, 좀 크면 10번, 11번 그렇게 나가시면 되고, 장갑이 이렇게 또 손잡이 반장갑에는 이렇게 고리가 양쪽에 있는데, 이거는 장갑을 끼고 벗을 때 이렇게 해서 당기면은 쉽게 벗겨진다 하는 겁니다. 이것도 몰라서 잘라내시는 분도 많은데 이렇게 하시면 되고, 가격은 38,500원이 실판매 가격인데 이것 또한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산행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